안녕하세요, 눈꽃입니다. 오늘은 이제 마인크래프트 글라시아 모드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이제 그 모드가 뭐냐면은 또 어떤 광물을 캐서 다른 세계로 갈 수 있어요. 마치 다른 황혼의 숲 천국 모드? 그런 모드처럼 또 갈 수가 있는데 한번 그 모드에 대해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한번 체험해 볼게요. 자, 그럼 이제 나무를 캐야 되니까 막내 일로와!
예.
가자! 일단 마인크래프트의 기초 나무.
막내야, 거미 있다. 거미 좀 잡아라.
예, 예.
글라시아 월드를 가려면 일단 포탈을 만들어야 돼요. 그 포탈을 어떻게 만드냐면, 어떻게 만들지?
예?
<laughs> 잠시만. 맞아. 이게 포탈을 만들려면요, 이게 필요해요. 이제 뭐냐 이걸로 지옥문 만들듯이 이걸 깔아야 되는데 10개가 필요하겠죠? 그러면은 이 파랑 젤리 이게 40개가 필요한데, 뭐야, 그러면 이것 때도 필요하니까 40개, 41개? 야, 다이아 11개만 캐면 된다.
11개?
응. 야, 3명인데 다이아 11개면
밥이네.
껌이지.
그 정도야 뭐.
막내야, 10분 줄게.
막내야, 스켈레톤 있잖니. 그냥 나무 캐는데? 개쿨해. 멋있다. 일단 뭐 또 신기한 것들은
<laughs> 막내 죽었어요.
일단 한번 막내 어디 갔어? 막내야!
<laughs> 막내야.
막내야!
어디 갔어, 막내야?
너 어디서 찍은 거야, 막내야?
내가 템 먹음.
아, 처음부터 다시 한다.
아, 먹었어? 막내야, TP에서 와. 알았지, 막내야?
아, 예.
아이템 다주가 먹었으니까 줄 거야.
준다고? 왜?
아니야.
야, 반띵하자. 아, 맞다.
뭐야, 왜 나한테
야, 여기.
아니?
안 엎드려?
아, 예.
그냥 받아 먹을라 했어?
<laughs> 미쳤네. 됐지? 이제 땅 가자.
배고픔다는데 돼지 안 잡아?
잡아. 작업대 좀.
그래.
예.
막내가 하게? 내가 할라 했는데. 그럼 나 나무나 캘게.
돌 좀 캐줘.
예.
그렇지?
<laughs> 막내가 다 아는 거야?
<laughs> 아,
우리 막내 잘한다. 막내 어디 갔어?
얼쑤. 돌 캐러 간 것 같은데?
어디까지?
자연동굴 어딨지?
아, 뭐 자연동굴까지야. 막내 어디 갔대?
여기 있습니다.
어디야, 어디? 여기야? 막내 여기 있다.
<laughs> 둘 다 어딨죠?
<clears throat>
님들? 여러분?
돌 두 개만 더 줘.
저기요?
찾아오시는 건 셀프인데요.
여보세요?
버퍼링은 아마 개인 버퍼일 거예요. 지금 아프리카 서버가 불안정해서. 돌 두 개만 줘봐라, 막내야. 응?
저 돌곡괭이 2개입니다. 하나 드릴게요.
잠시만요.
여보세요? 어딨어요?
아, 어? 다주 아이디 보인다. 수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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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그려,
미쳤어?
숨어, 숨어.
수그려.
숨어.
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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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
기어서 다녀.
보이지 마, 보이지 마.
여보세요?
야, 멀어진다, 멀어진다.
저 외로워요.
<laughs>
여보세요? 뒤질래?
찾았어. 어떻게 찾았대?
아, 찾았어.
대박. 야, 돌 좀.
야, 여기 곡괭이.
Thank you. 아싸. 이제 자, 땅굴 캡시다.
Yes. <laughs> 막내야?
막내야. 막내야, 뭐하니?
막내야?
막내야. 꼭 내가 파놓은 거 얻어먹어야겠어?
아싸, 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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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.
막내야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 에헤이, 나 죽는다. 죽는다 했어. 한 대 더 맞으면 죽는다.
내가 살려줄게요.
기다려봐. 내가 올라갈게.
자, 여기 올라와.
어둡다.
아, 내가 그럴 줄 알고 딱 촛불을 만들어 왔지.
석탄도 있어?
딱 만들어 왔지. 짠.
나이스. 여기도 석탄 있다. 일단 다이아 11개 후딱 캐고. 오, 좀 높은데? 다이아 뭐 갑옷 같은 거 입을 필요가 있을까?
그걸로도 까빠 만들 수 있지 않나?
여기 모드에도 따로, 어?
이건 뭐야?
석탄 있는 사람.
만들 수 있을 것 같아.
여기 있습니다.
여기 있네.
고기 있는 사람?
없어요.
큰일 났군. 거미! 가라 다주!
예?
가라 다주!
어디죠?
거기입니다!
아! 죽임.
나이스. 좀비! 가라 다주몬!
아, 죽여.
좀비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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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짐. 이득. 아, 내 거야.
안 먹었어.
네.
오!
눈꽃님 일로 오시죠. 철곡갱이 선물해드립니다.
오.
콩콩.
예?
이리 오시죠.
근데
예.
작업대 하나만 만들어봐.
아, 작업대 만들라고 부르시는 겁니까?
작업대 만들어봐.
철곡은?
작업대가 있어야지 만들지.
여기요.
아, 그러네.
자, 한 명씩 천천히.
천천히.
자, 다음 콩콩.
나는 고기를 굽겠어. 석탄이 없네.
콩콩.
네?
됐어. 어우, 야, 저기 쳐다보지 마라. 쳐다보면 안 될 곳이다. 됐어. 안전해 이제. 오, 미안. 됐어.
<clears throat> 뭐 구우시나? 아, 철굽네.
으차. 아, 철 많다. 우리 화로 어딨지?
바로
여기요.
여기 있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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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철을 올리고. 막내야, 철 그렇게 다 빼가니?
아, 예?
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캔 건데?
아, 예.
빨리. 다이아 곡괭이를 일단 만들어 갈까?
다이아 곡괭이?
필요할까?
근데 다이아로 그 블럭 만드는 거라 빨리 거기로 가려면 다이아 곡괭이 필요 없고 만약에 좀 여유롭게 간다 싶으면은
거기 광물을 다이아로 캐야 되나?
가고
무조건? 그런 건 아니겠지?
그걸로도 보자 한번.
사람들 왜 또 채팅 싸워요? 그러지 마요. 아까 그렇게 매너 채팅 해놓고.
그거 하세요. 그거. 혼난다 그거.
혼난다. 싸우지 마.
어우, 조련하시네.
오지게 좋아하시네. 뭐야, 박쥐.
응?
아니, 박쥐가 나한테 달려들어. 됐어. 레벨은 뭐 딱히 필요하진 않겠지.
어우, 용암.
용암엔 다이아가 있어.
예, 잘 다녀오세요.
한번 도박해본다.
아, creeper!
잘 가라.
아, 자기 혼자 용암에 빠짐 creeper 이득. 다이아다! 아!
어? 진짜?
아, 저 살려주세요.
아, 절로 갈걸. 어? 제가 죽으면 다이아는 남잖아.
예? 먹을 거 있으신 분?
여긴가?
먹을 거 있으신 분?
저 어디 갔어?
배고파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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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먹을 거 있어?
아니? 근데 다이아를 캐러 왔지.
야, 저기 몬스터 천국이야. 다이아 많은데.
어디?
저기 다이아 용암 쪽에.
와우.
여기서 봐봐, 이렇게, 여기서.
네 오른쪽에 creeper.
아, creeper! 터진다. 헛, 헛, 헛. 죽었다, 죽었다. 좀비! 야, 나 진짜 죽어.
야, 새끼 좀.
진짜 죽였다.
어머, 벌써 캤니?
아, 예.
하, 빠른 거.
건들지 마십시오.
너 좀 빠르다?
아, 제가 좀. 아니요, 저기요. 저기요? 아, 하나도 못 먹었어.
<clears throat> 너 다이아 좀 캔 거 있지 않아?
네? 누가 그러죠?
저 두 개 끝이야? 두 개가?
네.
아, 뭐야, 다이아 캔 것도 아니네, 그럼.
아니, 다이아 무시하시네, 저분.
아, 야, 두 개는 다이아 아니야.
아, 오케이, 인정.
그래? 쓸 것도 없어, 다이아검 말고.
<clears throat> 콩콩님 그쪽 상황은 어떠세요?
어두워요.
<laughs>
너무 어두워.
답이 없네, 저쪽은.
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?
백 되나?
No no?
나 죽는다! 저 죽었어요.
에?
에?
아, 뭐야, 너 다이아 없잖아, 어차피.
예?
알아서 나한테 TP 하던가.
예.
어, 너 알아서 여기서 나한테 TP해서 뒤로 좀 가면.
차라리 고기 잡고 있겠습니다. 고기 잡고 좀 가겠습니다.
올 역할 분담.
야하. 아, 또 죽겠는데? 아, 날 때리지 마, 거미야.
밖에 밤이야?
응.
아침 해줘?
어두운 밤이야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마인크래프트는 야생 아인교.
우리는 모두 체험 아인겨.
아, 인정.
굳이 그렇게 목숨 걸고 안 해도 돼. 나이스.
모드 체험은 즐겜 하면 돼, 즐겜.
즐겜?
예?
즐겜?
에휴, 빡겜 해야죠.
아도.
저 다이아 8개 있습니다.
나이스 샷.
콩콩님 땅굴 들어온 지 오래되지 않았어요?
예.
다이아는요?
에?
다이아는요?
그러니까 다이아는 사람의 운빨임.
예. 그래서 다이아는?
죄송합니다.
Creeper.
딴딴딴딴.
돼지가, 해 뜬다. 나이스. 게이득.
나이스. 다음 일단 이렇게 해놓고.
아! <clears throat> 주까띠, 주까띠.
설마 또 죽겠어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빡심.
설마.
예?
야, 괜찮아. 화면은 나만 보일 뿐 너의 화면은 안 보이니까, 어?
맞아, 맞아. 예? 예.
슬래싱, 어? 있잖아 그거.
<laughs>
어? 임마,
아, 기분 좋다.
화면은 내 화면만 보인다고.
아, 기분 좋다.
아, 너 다이아 세트 좀 있게 생겼다.
아, 씨, 좋은데? <laughs>
아, 씨, 불 꼈어. 그래서 그런데 너 먹을 거 언제 가지고 와주니?
아, 지금 갈까요?
<laughs> 하늘나라 가셨네. 하늘나라.
갔네, 갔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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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침. 아, 아침. 아침 보고 싶다. 내 계획은 이게 아니었는데.
와, 거짓말같이 안 뜬다.
<laughs>
그 다음 좀비 소리 들려.
아, 금방 갑니다.
예.
금방 지금 몇 분째죠?
에?
금방이 지금 몇 분째죠?
금갑바 이쁜 좀비. 오케이, 도망갔다. 아, 아. 템 떨어지면 몇 분 동안 있죠?
5분, 3분? 그쯤.
이 정도면 뭐. 가서 주우면 되겠네.
그다음 그냥 캐는 게 낫겠다.
다이아가 안 떠.
아유, 나보다 더하네.
솔직히 그건 아닌 듯.
<clears throat> 비슷하지?
그것도 아닌 듯.
에?
예?
씁쓸하다.
솔직히 다주는 시작할 때 다이아 2개 발견했다.
인정.
근데 죽었다.
근데 눈꽃이가 다이아를 가지고 있으니까 잃어버린 건 아니다.
인정. 그럼 콩님은 집은 없다.
그렇지.
미안하다.
<laughs>
왠진 모르겠는데 그냥 미안하다.
오케이, 인정.
오케이 오케이. 뭐 그 정도쯤이야.
아, 왜 고기들이 안 보이냐?
분명히 우리 오프닝 찍던 장소에 고기가.